최신 전투기, 군사기술, 국방뉴스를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면 지금 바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2026년형 KC200 전투기는 첨단 기술, 스텔스 성능, 그리고 다목적 임무 수행 능력을 겸비한 차세대 전투기로 전세계 방산 업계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KC200은 다기능 전투기로 설계되어 현대 공중전력에서 요구되는 모든 조건을 충족시키는 기체로 평가받고 있으며, 특히 서방 전투기들에 대한 대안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2026년형 모델은 공중에서의 생존성과 작전 범위를 극대화하기 위해 레이더 반사 면적 RCS를 대폭 줄인 저피탐 설계를 채택하였으며, 실전 투입이 가능한 완전 작동 상태로 전환된 점이 특징입니다. 이 전투기는 쌍발 엔진 구성을 통해 우수한 추력 대비 중량비를 확보하며 고속 기동성과 장거리 작전 능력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2026년형에서는 애프터버너 없이도 초음속 순항이 가능한 슈퍼크루즈 기능을 갖춘 신형 터보팬 엔진이 탑재되어 연료 효율이 개선되었고 적외선 탐지 감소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최신 디지털 비행 제어 시스템과 fly-by-wire 기술이 접목되어 조종사의 응답성과 조작성도 향상되었습니다. 2026년 업그레이드의 핵심은 바로 전자장비입니다. KC-200에는 인공지능 기반의 미션 컴퓨터가 탑재되어 있으며, 이는 위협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자동으로 작전 결정을 지원합니다. 최신형 AESA 레이더와 적외선 탐지, 추적 장치가 통합되어 있어 다수의 공중 및 지상 목표물을 동시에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링크 기능도 향상되어 다른 전투기나 무인기, 조기경보기, AWACS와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하며 네트워크 중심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무장 시스템 또한 획기적으로 향상되었습니다. 2026년형 KC-200은 내부 무장창을 통해 스텔스 성능을 유지하면서도 공대공 미사일 피닉스 X, 스카이블레이드 IR 및 정밀 유도 공대지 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외부 pylon도 지원하여 필요시 추가 무장을 장착할 수 있으며, 스마트 무기 시스템은 얼굴 인식 기반의 정밀 타격 기술도 포함되어 있어 고가치 목표물 제거에 탁월한 성능을 보입니다. 방어 능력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최신 전자전 장비가 탑재되어 있으며 적외선 유도 미사일을 무력화시키는 DIRCM 시스템, 전파 교란 장치, 그리고 레이저 기반 미사일 방어 시스템이 적용되어 적진 깊숙한 지역에서도 생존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조종석에는 파노라마 터치 디스플레이와 AI 보조 인터페이스, 헬멧 장착형 디스플레이 시스템이 장착되어 조종사가 360도 상황 인식을 실시간으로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2026년에서 가장 화제가 된 부분 중 하나는 바로 무인 윙맨과의 통합 작전 성공입니다. 올해 초 실시된 실험에서 KC-200은 두 대의 무인기와 함께 복잡한 기동, 정찰, 공격 임무를 수행하며 완벽한 팀워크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6세대 전투기로 나아가는 중요한 전환점으로 유인기와 무인기가 협력하는 미래 전장 전략을 상징합니다.
KC-200은 현재 아시아 및 중동 국가들을 중심으로 수출이 확대될 예정이며, 성능 대비 비용 면에서 매우 경쟁력 있는 기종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특히 방위력 강화는 필요하지만 예산이 한정된 국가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되고 있으며, 지정학적 균형에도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기체로 떠오르고 있습니다.